와! 대박! 나 봤는데?
오, 뭐야, 뭐야?
어, 여기 또 어디야?
여기는 천구백십구 년 경성입니다.
천구백십구 년 백 년 전이라고?
아니, 왜 우리 여기
기와, 기와집 아니야, 기와집.
딱 봐도 약간 제일 크긴 하다? 여기로 한번 들어가 볼까?
걔 누구 있느냐? 이리 오너라!
오! 오! 뭐야?
야!
어?
어? 야, 이거 뭐야?
우와! 우와! 대박, 뭐야?
야!
어?
어? 야, 이거 뭐야?
우와! 우와! 대박, 뭐야?
이거 처음 봐.
어? 잃어버린 건곤감리를 찾아 태극기를 완성하라.
오늘의 코딩 에이알 증강현실. 증강현실이란 현실 세계 가상의 물체나 그래픽을 겹친 기술을 말해요. 독립투사 양띵과 친구들의 미션! 건곤감리 에이알 카드를 찾아 태극기를 완성하라. 일본군을 소탕할 무기까지 완전 무장. 제한 시간은 단 한 시간. 과연 양띵과 친구들은 태극기를 완성해 조국의 독립을 이뤄낼 수 있을까?
얘들아, 준비됐냐?
내 무기는 뿅망치다. 내 무기는 뿅망치다.
<laughs> 아, 미안.
저는 둔기를 받았어요, 둔기.
네? 아니, 누가 봐도 활이잖아.
부메랑이야, 부메랑.
누가 봐도 활이잖아.
활과 화살을 받았습니다, 활과 화살.
나는 오재미를 받았어. 오재미.
저는 잠자리채로 다 이렇게 잡아가지고.
이렇게.
야.
<laughs> 이렇게 잡아버릴 거야.
야, 꼭 구해서 봐.
이따 봐요.
이따 봐요.
야, 시간 없으니까 우리 빨리 가자.
가자. 고고고고.
어디로 가볼래? 여기로 일단 가볼래? 이런 데 들어가 봐야 되는 거 아니야?
어, 운수.
어?
사주 해몽. 어?
어, 뭐야? 누가 계셔?
어, 계시는데?
어?
들어가도 되는 건가?
저 사주 보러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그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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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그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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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사주를! 와, 나 진짜 진짜 무서워.
어, 뭐야?
빨리 형 해야지.
야,
맞았다, 맞았다.
야, 잠깐만.
맞았어, 맞췄다.
야, 이거 찍어봐, 이거.
에이알 카드, 에이알 카드. 자, 한번 찍어볼게. 어, 오, 돌이다. 돌석자. 아, 뭐야, 아무것도 아닌데?
어, 어 깜짝이야. 어, 저 소리 뭐야? 어, 무서워. 뭐지? 말 걸면 되나? 왜 아무것도 안 알려줘요?
저기! 뭐야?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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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어, 저기 사람 있는데? 아! 뭐야? 어, 이거 뭐야? 뭐 던지는 거야? 맞으면서 견디는 거구나? 내가 다 알지? 여기 숨겨놨지? 여기 숨겨놨지? 여기서, 야! 어, 이거 뭐야? 야! 어, 이거 뭐야? 어, 죽었다! 역시 무기를 사용하는 거였어. 어, 여기다! 여기다! 어, 여기다! 여기다! 보여라. 어? 눈? 눈알? 어, 어, 저기, 어, 어, 저기, 어, 또 있다! 거북이? 아, 산, 산, 산이다, 산. 그 땅의 기운이요? 어?
혹시 국밥집 운영하나요? 계세요? 가게가 망했는데? 가게에 의자도 없고 테이블도 없고. 어? 저거 그거다!
오! 눈 내려! 건곤감리 중에 눈이 있나? 으아! 아, 떨어진데. 뭔가 오늘 눈 내릴 것 같은 날씨였는데 그래서 너무 추워서 그런데 여기 속 좀 따끈하게. 어? <laughs> 잠깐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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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시는 것 같은데? 어? 칼을 꺼내시는 것 같은데? 저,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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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야, 삼식아! 아니, 저기 손님 오셨다, 손님!
어? 어, 뭐야, 뭐야? 아, 이거 뭐야?
왜 쫄아? 왜 쪼는 거야? 어? 물리쳐야지.
내 무기는
뿅! 물리쳐야지, 물리쳐야지.
지금, 지금 공격해, 지금 공격해!
어, 어, 에이! 일단은 고마워, 나 고마워.
생각보다 많은데 이거 찾을 수 있으려나, 한 시간 동안?
그러니까 이거 너무 많은데?
이게 뭐야, 해롭게 해라? 어? 어, 뭐야? 어, 왜 파리가 나와?
벌레, 벌레인데?
꽝이네?
이것도 꽝이네? 우리 건곤감리가 있긴 한 거야? 오, 금이 나오네.
이야, 골드바 아니야, 골드바.
이거, 이거 잡을 수 있는 거 아니야? 이거? 잡, 잡아야 되는데.
오? 이거 뭐야?
어, 뭐야, 이거? 아, 이게 돼지 돈장가 보다.
일단 이거 가, 그래도 가져가.
어. 가져가, 가져가.
가져가고.
이렇게 느릿느릿 다닐 때가 아닌데? 빨리 카드를 찾아야 이거 독립할 수 있는데. 여기는 뭔가 딱 느낌이 온기가 느껴지지 않아.
좀 찾았어요?
어, 뭐 찾으셨어요?
어!
뭐요?
어떤 거요?
여기 봐! 나 이거 엄청 많아.
나라를 건국하기 위해서는 그럼 이 금도 필요하지, 돈도 필요하죠.
돈 필요하지?
맞아, 맞아.
돈 필요하지?
군자금.
돈, 돈 필요하지? 호랑이 필요하지?
호랑이, 호랑이가 필요해요?
호랑이가, 호랑이도 필요해요?
그럼 동물 생태계가 필요하지? 그리고 땅.
오.
요, 요.
요런 그래 아까 전에 이게 좀 수상했어. 우물에. 아, 아, 잠깐만, 아, 잠깐만, 내가 잡아, 잠깐, 내가 한번 잡아보겠어. 내, 내, 잠깐만, 잡아보겠어. 물, 물 좀 피하기. 물 좀, 물 좀 피하기. 물, 물 좀, 물 좀 피하기. 잡았다, 잡았다. 여기 뭐 없나? 어, 있다. 아, 물수. 쏟아져라, 물수.
씨, 소문을 못 들었군. 이쪽에 이렇게 이- 일본군이 많다는 것은.
누나 뭐 하세요?
뭐하긴? 지금 대립구조 안 보여? 야!
나는 야인이 될 거야.
야따! 야따! 아, 아, 콘니치와? 너의 친구를 내가 한 명 죽인 적이 있다. 적중률 백 퍼센트지. 아, 걸렸다! 가자. 야, 누나 다 처리해줄게.
가자, 가자, 가자.
올라가야 돼. 오,
누나
어,
오!
혼자만 아니 원거리이신 분들이 해결해야지 지금.
네 명인데, 네 명인데?
야, 빨리 네가 가, 네가 가.
내가, 나에게, 나에게 딱 활이 네 발 있어.
야, 오케이, 가자.
자, 보여줄게.
한 명당 한 발, 한 명당 한 발.
야, 보인다 보인다.
일단!
야!
아니, 뭐.
좀 앞으로 가서.
야, 너 혼자 가, 너 혼자 가.
얘들아, 아직 한 발 남았다!
오, 야,
됐다!
야, 다음은 야, 아직 저기 세 명이나 있어.
자, 나머지, 나머지.
야, 너 위험해 보인다.
오! 아니, 근데 여기 카드가 있어?
근데 아무것도 없어.
어, 여기 있다! 화! 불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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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진짜, 진짜.
오! 불와, 불와.
오!
불러?
우리 거야.
불러?
우리 거야. 우리가 다.
야, 삼십구 쿵 잡아! 삼십구 쿵 잡아!
우리가 이걸 찾아냈네. 나이스. 가자. 가자, 이제 가자.
뭐야!
저
얘들아, 얘들아, 이럴 때가 아니야. 마지막 거 찾으러 가야지.
저쪽에 일본군이 지금 일곱 명
어.
와!
있거든요?
뭐야?
일곱 명 있다고?
일곱 명이 지키고 있어. 그럼 저기 뭐가 있을 것 같아.
다들 공격 준비해, 공격 준비!
준비, 준비!
자, 누구한테 쏠까? 누구한테 쏠까? 우리 일곱! 오, 그렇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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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하고 있어.
아니, 아니, 눈빛이 무서워!
야!
어,
까!
맞았어, 맞았어!
야!
맞았어, 맞았어! 맞았어, 맞았어!
내가 기습 공격했어, 기습 공격! 지금이야!
빈틈을 노려!
야, 너 망치 들고 뭐해, 빨리 가!
와! 으아! 와! 으아! 와! 아니, 그리고 여기가 대한민국 땅인데. 그래!
으아! 으아! 오케이! 오케이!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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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아니, 우리 독립 아니야, 우리는. 야, 얼마 안 남았어, 얼마 안 남았어!
야, 이제 셋밖에 안 남았어!
위협해, 위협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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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야! 야! 야,
야, 칼 잡아, 칼 잡아, 칼 잡아, 칼 잡아.
야!
됐다!
들어가죠, 들어가죠?
가자, 가자, 가자.
들어가, 들어가.
드디어, 드디어 우리가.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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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여기 뭐가 있을 거야, 여기.
아니, 여기가 이렇게 지키고 있다는 건 마지막이 있을 거야.
어, 여기 있다!
어, 이거 있다!
하늘의 기운.
하늘천.
어! 야, 하늘이다!
가져, 가져가.
이거예요?
어.
맞는 것 같아. 야, 오 분 남았대!
네?
오 분 남았다고요?
오 분 뛰어!
오 분? 뛰어, 뛰어!
어디야?
잡아, 잡아!
이쪽이야, 이쪽, 이쪽.
거기야, 거기야!
오 분 남았어, 오 분, 오 분, 오 분, 오 분.
오 분밖에 안 남았어.
이거, 이거, 여기가 올리는 거야?
꽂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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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꽂아. 이거 준비하는 거 아니에요, 그죠?
일단 나봐, 일단 나봐.
어, 어, 알았어.
오케이. 끝, 끝, 끝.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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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그다음에 이거, 아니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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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그거 하라고요?
이거 다 해봐. 다, 너네들도 있잖아. 다 꺼내서 해봐. 됐다. 나는, 난 됐어.
저도, 저도, 저는 똑같아요.
나도 불 떴다.
어, 됐다.
됐어?
응.
어, 어, 뭐 나왔어?
어, 어, 뭐야?
어, 보물상자!
보물상자다.
보물상자!
뭐야?
보물상자다.
어!
우와! 애기다!
야, 성공한 거다!
와, 야, 이렇게 보니까 되게 멋있다.
뿌듯하다. 약간 느낌이.
야, 대한독립
만세!
대한독립
만세! 대한독립 만세! 대한독립 만세!
오늘의 코딩은 에이알 증강현실. 증강현실은 실제 환경의 가상의 사물이나 정보를 합성한 것으로 다양하게 활용되고 있어요. 평창 동계올림픽의 하이라이트였던 천상열차 분야지도 별자리를 에이알로 재현해서 매우 화제가 되었었죠. 우와, 꼭 책에서 튀어나온 것 같아. 생생한 학습 자료부터 캐릭터와 증강현실을 접목한 게임까지. 증강현실은 우리에게 입체적인 영상을 보여줘서 더욱 흥미롭게 즐길 수 있도록 해준답니다. 우와, 신기하다.
코딩이 뭐딩?
놀면서 배우는 코딩.
코딩 티비.